대길심님께서 예, 명진 스님께 꽃다발 증정을 하고 예, 올라오시죠. 예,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네. 우리 명진 스님의 법문에 앞서 간단하게 예, 앉은 자세로 반배의 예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 저는 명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영화 공범자들의 감독 최승호입니다. 드디어 공범자들이 팔월 십칠일 전국에서 개봉됩니다. 공범자들은 지난 구 년간 이명박 박근혜 정권 하에서 케이비에스, 엠비씨를 장악해 국민을 속여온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촛불로 세상이 바뀌었지만 그들은 여전히 케이비에스, 엠비씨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꿔야 합니다. 공영방송을 망친 공범자들을 몰아내고 케이비에스, 엠비씨가 진정한 국민의 공영방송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언론을 바꿔야 대한민국이 진짜 바뀝니다. 케이비에스, 엠비씨를 개혁해 대한민국을 바꾸는 대역사에 참여해 주십시오.
에, 오늘 십칠 일 날이 공범자들에 대한 영화가 첫 상영이 되는 날입니다. 사실은 그곳에 초대를 받아서 또 가야지 되는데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금방 방송에서 잠깐 잘 들리셨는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에, 이명박, 박근혜 구 년 세월 동안의 그 권력의 부정한 부패, 추악스러운 그런 그 권력의 탐욕을 지탱해준 공범자가 꼭 케이비에스, 엠비씨, 검찰, 국정원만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칠사칠 불교 지원단을 만들어서 이명박 대통령 선거운동을 했던 이자성 역시 이명박 정권과 함께 이 땅의 불교를 이렇게 타락하고 추악스럽게 만든 저는 공범자라고 생각합니다.
자승정권 이후 조계종의 적폐들이 만연합니다. 어저께 소위 조계종의 호법부장이라는 세영이란 자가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저에게 자숙하지 않으면 더 가혹한 징계를 하겠다는 겁니다. 제적당한 저에게 다시 멸빈의 징계를 내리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자는 천구백구십오 년 용주사 주지였던 정현 스님에게 신륵사 주지를 더하게 해달라고 일억을 갖다 바쳤다가 사회 뉴스에 올라오면서 조계종을 한번 망신시켰던 자입니다. 그때부터 이미 어린 나이에 돈을 주고 주지를 더하려고 그러고 돈을 주고 주지를 살려는데 습관이 만연돼 있던 자가 저를 다시 징계해줬다니까 저는 코 웃음이 나올 뿐입니다. 자승 총무원장이 들어선 후에 성매수, 성추문 등 각종 비리가 끊어지지 않습니다. 아까 용주사 비대위에서 나와서 얘기했습니다마는 용주사 비대위 육백 일 넘도록 이 년이 다 돼가도록 성월 주지에 대한 범죄 의혹에 대해서 비판하면서 제가 보기에는 정말 너무할 정도였습니다. 쌍둥이 아이들 사진을 프랭카드에 걸고 그의 부인을 사진에 걸어서 들고 다니는 걸 보면서 부끄럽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하고, 저 정도면은 내놓고 어디로 가야지 되는데, 저 정도면은 조계종에서, 조계종 총회에서 용주사 조사 특위를 구성해서라도 이 문제를 한번 다뤄야지 되는데 아무도 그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왜일까요? 왜일까요? 여러분, 저는 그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감춰놓은 처 자식이 있지 않은가 하는 의심을, 합리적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자승원장이 은처자가 없다면 용주사 주지 성월에 대한 종헌종법에 의한 징계를 분명히 해야지, 안 그렇다면 같은 부류의 무리로 의심받을 여지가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조계종 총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총회원들 팔십일 명이 전부 다 은처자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 사람도 이 문제를 거론한 사람이 없다는 것은 그들과 함께 감춰놓은 처와 자식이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승 총무원 이들 은처승과 한패가 아니라면 어째서 이들에게 추상 같은 처벌을 내리지 않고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조계종 종헌 구조에는 독신 비구를 명시해놓고 있습니다. 독신 비구가 아닐 경우에는 호계원이나 호법부의 판결을 기다리지 않고 원장의 직권으로 제적을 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장가를 가서 결혼을 했던 흔적이 있는 스님도 문서견책입니다. 문서견책이 뭡니까? 다시는 그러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 너 한번 장가 갔으니까 다시는 장가가지 말라고 문서견책하는 이 조계종이 독신 비구의 종단인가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묻고 싶습니다. 또 하나는 조계종은 생명 존중을, 평화와 자비, 생명에 대한 사랑을 부처님의 가르침을 저희들이 근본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자기의 허물을 한 달에 한 번씩 자자를 통해서 비구들이여 가엾이 여겨 나의 허물을 말해다오 하면서 자자를 했습니다. 적광스님이 자승의 잘못을 조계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한다고 그랬을 때 호법부 직원들이, 호법부 스님들이, 승려들이 때로 몰려나와서 적광스님을 조계종 총무원 지하청사로 끌고 가서 집단으로 폭행을 했습니다. 폭행이라는 악행을 범해 사회법으로 처벌받은 이들에 대해 조계종은 어느 누구도 조계종의 종헌종법에 의해서 처벌받은 사람이 없습니다. 오히려 우봉, 법원 이런 사람들은 자승의 보호 아래서 종회의원을 최다 득표 내지는 차다 득표로 종회의원을 하면서 호의호식하는 승승가도를 누린 것입니다. 여러분들, 조계종이 폭력승단, 폭력승려들의 집단입니까? 조계종이 조폭종입니까? 그렇다면 백주 대낮에 어린 삼일을 끌고 가서 집단 폭행한 사람들에 대한 처벌을 왜 아니하고 있는 것입니까? 자승원장은 폭력 집단의 우두머리 수괴입니까? 이뿐만 아닙니다. 조계종은 돈으로 자리를 사고 파는 것이 만연합니다. 자승종단, 자승정권이 들어서지만 하기 전만 하더라도 은밀하게 내지는 몰래 일부에서 조계종의 주지 자리를 사고 파고 돈거래가 있었던 것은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과 같이 공공연하게 종단의 고위직부터 저 하위직까지 돈거래가 관례같이 돼 있는 이런 집단이 과연 수행자 집단이고 이런 집단이 과연 부처님의 제자들이 모인 수행 집단인가를 여러분들한테 묻고 싶습니다. 세속에서도 하지 않는다는 돈선거도 조계종의 대표적 적폐입니다.
이천십삼 년 칠월 본사 중 한 곳인 마곡사 주지 선거 때 돈 선거가 있어서 재판에 회부되는 등 사회적 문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사자를 다시 이번에 마곡사 본사 주지로 앉히는 폭거를 자양하면서도 부끄러워할 줄 모르는 것입니다. 왜 옛날에는 은처가 없었겠습니까? 한 오십 넘어서 스스로 살아가다가 외로우니까 여자를 만나서 애를 낳는데 나와서 할 일은 없고 하니까 몰래 부인을 감춰놓은 채로 주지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분들은 본사 주지나 총무원장이나 고위직에 나올 생각을 안 하면서 항상 부끄러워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조계종은 처자식이 있는 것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은 개나 소나 짐승, 쥐새끼만도 못한 것들이 이 부끄러운 걸 모르는 짐승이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동국대학교 외압 사건입니다. 김건준 학생이 오십 일 동안 단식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논문 표절과 각종 의혹과 비리에 휩싸여 있는 한보강 총장은 물러날 줄 모르고 이를 총장으로 내세운 조계종의 수뇌부도 부끄러워할 줄 모르고 있습니다. 동국대학교가 정말 학교단 학교, 올바른 부처님의 가르침이 깃들여진 학교로 바뀌기 위해서라도 조계종 수뇌부는 즉각 물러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에게, 저에게 지금 법보신문이나 불교신문에서 저에게 얘기하기를 외부 세력과 손을 잡고 불교를 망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 외부 세력과 손을 잡았습니까? 이천육 년 이명박 대통령 만들자고 건배사를 외쳤던 자승, 기독교 광신도로서 서울시를 하나님께 봉헌하겠다고 했던 이명박과 손을 잡은 자승이 이교도와 손을 잡은 외교 세력과 외부 세력과 손을 잡은 그러한 대한불교 조계종의 적폐 세력이 아닙니까? 황교안 총, 황교안이 법무장관 때 지금 중앙, 중앙지검장으로 가 있는 이성열 중앙지검장을 징계하고 그를 괴롭힐 때 황교안 법무부 장관에게 장관님 화이팅 하세요 하고 문자를 보내는 가진 간신짓을 하면서 권력에 아부했던 자승이야말로 아부의 달인인 그가 외부 세력과 손을 잡고 불교를 망치는 이자 아닙니까? 황교안은 국가의 헌법보다 교회법이 우선한다는 외부 세력 중에서도 광신적인 기독교 신자입니다. 그런 자와 손을 잡고 종단을 이렇게 더럽고 추접스럽고 지저분하게 맺는 자가 종단을 어지럽히는 자지 어찌 제가 외부 세력과 손을 잡고 불교를 망치는 자라고 함부로 얘기할 수 있습니까? 법보신문, 불교신문 대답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언론 탄압입니다. 불교닷컴 불교포커스를 해정 언론이라는 틀을 씌워서 취재도 못하게 하고 광고도 못하게 하고 인터뷰도 못하게 하는 이런 헌법 정신을 위배하면서 교계 언론을 무차별, 무자비하게 탄압한 자승 정권이야말로, 자승 적폐야말로 사회 악의 차원에서 처단해야 될 세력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조계종의 모든 적폐는 자승 원장으로부터 기인합니다. 자승 정권 이전에는 이렇게 종단이 부패하고 망가진 적이 없습니다. 삼백만 불자의 감소는 바로 자승 정권의 적폐 때문입니다. 따라서 조계종 적폐가 아니라 자승 적폐라고 불러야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자승 적폐 청산을 위해 저는 내일부터 조계사에서 무기한 단식에 들어가고자 합니다. 자승 원장이 퇴진하고 자승 적폐가 청산되는 날까지 단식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네.